투니뉴스, 투니뉴스.
투니뉴스의 케로로입니다. 지구에서 우주선 발사를 하는 이때 상공에 우주선 출몰이 잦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 현장을 연결합니다.
여기는 첫 번째 우주선이 발견된 토비군의 집 앞입니다. 이 우주선은 대따나 파이티의 우주선으로 지구를 정복하러 왔다가 아름다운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겨 지구는 한동안 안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뭐?
두 번째 우주선은 토비군의 학교에서 발견된 유에프오입니다. 이 유에프오는 라면 가게로 타로군이 수업 시간에 몰래 먹으려다 발견됐다고 합니다. 세 번째는 우주선 발사를 준비하고 있는 케로로 소대의 소식입니다. 이번에 발사될 케로로 사 기는 사월 삼십일 투니버스에 도착한다고 합니다. 사월 삼십일 지구 정복의 꿈을 이룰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다음은 투니뉴스의 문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최고의 요리 솜씨를 자랑하는 장금이가 뮤지컬로 돌아왔습니다. 사월엔 장금이의 꿈을 보러 유니버셜 아트센터로 놀러오세요. 그럼 투니뉴스를 마칩니다.